이 장면은 미국 대통령과 억만장자들이 실제로 수행한 의식입니다. 가짜 같죠? 하지만 보헤미안 그로브, 이름부터가 소설이나 영화에 나올 법한 그 장소는 실제로 존재하는 엘리트들이 비밀 의식을 거행하는 장소입니다. 이천 년 알렉스 존스와 존 론슨은 몰래 카메라를 들고 보헤미안 그로브 안으로 침입합니다. 그리고 케어의 화장이라 불리는 의식을 세계 최초로 잠입해서 촬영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건 당시 씨엔엔에서 실제로 뉴스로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이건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기록된 현실입니다. 보헤미안 그로브는 단순히 술자리나 여흥의 장이 아닙니다. 천팔백칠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미국의 최고 권력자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는 전통 의식의 장소입니다. 하워드 태프트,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들부터 씨이오, 석유 재벌, 할리우드 스타까지. 이 사진을 보세요. 클럽 내부에 레이건과 닉슨이 나란히 앉아 있습니다. 그냥 놀러 간 걸까요? 이 보헤미안 그로브는 이십 세기 초부터 입회하려면 십 년부터 십오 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과연 이게 단순한 친목 모임일까요? 공식적 해명은 이렇습니다. 이건 그냥 바보 같은 대학교 동아리 놀이다. 그들은 엘리트지만 그냥 모여서 같이 장난치는 것뿐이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그냥 장난칠 뿐인데 왜 고대 의식의 구조를 그대로 따를까요? 왜 불타는 부엉이를 중심으로 온갖 상징이 가득한 의식을 수행한 독일 전 총리 헬무트 슈미트는 회고록에서 보헤미안 그로브를 자신이 미국에서 경험한 가장 독일 전 총리 헬무트 슈미트는 회고록에서 보헤미안 그로브를 자신이 미국에서 경험한 가장 경이로운 장소라 표현합니다. 보헤미안 그로브의 상징은 부엉이인데요. 정확히는 거대한 돌로 된 부엉이 조각상이 숲속 제단 한복판에 세워져 있습니다. 부엉이는 고대부터 지혜의 상징이었지만 동시에 어둠 속에서 모든 걸 지켜보는 감시자이기도 했죠. 그래서 그 유명한 실존했던 일루미나티의 상징은 부엉이였습니다. 드루이드, 켈트 의식에서 부엉이는 심판, 암흑의 지식, 통제자의 시선을 상징하죠. 그리고 이건 좀 기괴한 장면인데요. 이 보헤미안 그로브 현장에 돌로 만든 부처상이 있습니다. 이런 거대 불상은 본래 경전과 수행의 맥락보다는 국가 주도의 대중불교, 대중통제용 종교의 상징으로 자주 사용되어 왔는데요. 이들이 입고 있는 옷은 또 동양풍 의복입니다. 이 의식에 이렇게 여러 문화권의 종교적 요소들이 사용된 건 전 세계의 표면적 대중종교 시스템이 전통적으로 엘리트들이 설계해온 프로파간다 구조를 나타내는 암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연회장 사진을 보면 테이블들이 독특한 방식으로 배열되어 있는데요. 이 구조는 흔히 알려진 아틀란티스 도시 설계와 아주 유사합니다. 플라톤에 따르면 아틀란티스는 중앙 성역을 중심으로 동심원 형태의 도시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이 아틀란티스가 실제로 존재했는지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핵심은 아틀란티스라는 상징 자체가 잊혀진 지배 계급의 유산을 의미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구조를 오늘날까지 반복한다는 건 이들이 스스로를 고대의 후계자, 선택된 관리자, 마법사의 후계자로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예, 이 보헤미안 그로브 의식의 핵심은 케어의 화장, 즉 케어를 태우는 의식인데요. 이들은 둘 케어라는 인형을 불태웁니다. 네, 당연히 인신 공양을 연상시키는데요. 이들의 공식 해명은 근심 걱정 같은 걸 날려버리자는 의미라고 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몇 가지 의심스러운 해석이 제기되죠. 첫 번째 해석은 케어는 단순한 걱정이 아니라 내면의 양심과 인간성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의식에 참여하는 엘리트들의 범주의 비양심적 행위로 인한 죄책감을 날려버리고 앞으로도 양심과 인간성을 없앨 걸 약속하는 상징적 계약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종의 중의적 구도란 해석이죠. 세간에 널리 알려진 해석은 이겁니다. 그리고 가설 두 번째, 케어를 불태우는 건 말 그대로 사람들의 주의를 태워버리는 것이다. 즉, 대중이 집중해야 할 걸 못 보게 하는 지구 규모의 ritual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꽤 딥한 occultist들의 해석인데요. 이 ritual의 결과로 인해 우리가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등으로 인해 주의와 집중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예, 다소 과한 해석일 수 있지만 이거 실제로 보헤미안 그로브에서 찍힌 사진인데요. 여기 거스가 누워있다. 그는 매 분마다 태어나는 바보 중 하나였다. 네, 여러분들 중에 들어보신 분이 있겠지만 호구는 매 분 태어난다라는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즉 이 의식은 일반 대중을 죽은 자, 멍청이 혹은 속을 자로 선택한다는 선언입니다. 이 위에 선택된 자들이 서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사진의 뒤 그림을 보세요. 맨 오른쪽엔 야만인, 수렵채집인, 목축인, 유목민들이 등장합니다. 자연과 가까운 삶을 사는 이들을 미개한 존재로 묘사하는 거죠. 그 다음은 농경과 목축에 들어선 인간들, 그리고 그 옆에는 농노계층, 즉 일반 대중이 등장합니다. 그림 속 대중은 뚱뚱하거나 몰락해 있거나 명백히 관리되거나 방치된 존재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돈을 다루는 자들, 그 앞에는 통제자, 즉 경찰과 군대를 상징하는 물리적 강제력의 상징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고위 금융가들, 은행과 자본의 정점에 선 존재들이 등장하죠. 그중 특히 주목할 인물은 우산을 들고 은행가의 머리를 가려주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우리는 마법사라고 부릅니다. 왜 마법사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현실은 기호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기호를 해석하고 조작하는 자가 곧 마법사이기 때문입니다. 엘리트는 단순히 돈과 권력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기호를 재조합하고 상징을 설계하고 인식을 framing하는 자들입니다. 예, 이제 보헤미안 그로브의 의식을 통해서 이런 엘리트들의 비밀 의식이 허무맹랑한 루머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실제로 존재하고 매년 거행되며 기록과 사진, 영상이 분명 존재합니다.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말과 논리가 세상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기호와 상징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사실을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샤먼 유튜브 채널에서는 온갖 신비주의, 오컬트, 미스테리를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언어로 풀어냅니다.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